합시다.
자, 오늘 레위기서 십구 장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 말씀 잘 들어봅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 이르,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라 이니라.
너희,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 향하, 향하지 말며 너희는 위하여 신상들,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화목 제물을 여호와께 드리, 드, 드릴 때에 기쁘게 받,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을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 먹고 셋째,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또 시원이 셋째 날에
셋째 날에
조금씩이라도
조금씩이라도 먹으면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가증한 것이 되어
음, 기쁘게 받으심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우리가 너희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인을 위하여 버려두라는 나는 여호와요 너희 하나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을 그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바이바이.
아니야, 이제 이거 설명해 줘야지.
바이바이.
이렇게 똑바로 하고. 자, 여기에 보면은 뭐야 이거?
콩.
어, 콩인데 엄마가 여기다가 물감을 섞었거든. 자, 물을 넣어볼게. 자, 얘네들은 지금 죄에 빠졌어.
왜?
<laughs> 죄에 빠진 아이들이야. 그런데 어! Oh my god. 자,
제일 빠져.
죄에 빠져있는 이 콩들을, 콩들이 다 죄에 너무 많이 빠졌지?
누?
하나님께서 이 콩들을 이렇게 여기에서 살지 말고 이들 중에 몇 명만, 몇 개만 어서.
엄마, 이, 엄마 여기가 지옥이야, 지옥?
음. 아니, 여기에는 죄에 빠진, 죄에 빠진 콩들이야.
몇 개만 여기 둘 거야?
엄마 여기는?
어, 다 넣지 않고 원하는 것만 몇 개만, 엄마가 좋아하는 거 몇 개만 이렇게 해서 옮길 거야.
야, 보지 마.
자, 이걸 보고 뭐라 그러는 줄 알아?
엄마, 나, 나도 해볼래.
얘들이
얘가 어때졌어?
하얘졌어.
그치?
까맣게 됐어.
얘는, 얘는 어땠어? 이 속에 있으니까.
이상해 보여.
그치? 더럽지? 더럽고 지저분하. 원래 이게 검정색으로 하면 더 지저분할 텐데 분홍색이 되니까, 주황색이 되니까 이게 안 보이는데, 이렇게 더러운 얘네들이 지금 어떻게 됐어? 이쪽에 엄마가 몇 개는 이, 이, 여기에 그냥 놔두고 여기에는 몇 개를 분리했지?
죄 빠진 사람들이 꺼냈다.
음, 골라, 곤란해. 요만큼만 해야 돼.
이 사람들이 이제 복음을 전해.
우와.
여기서 한 명 중에 또 어떤 사람이 전도해서
왜 그래?
내 우영아만 왜 계속.
이제, 이제 예로도 기도해봐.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룩하신 하나님을 배웠는데 우리는 죄악에 죄에 빠지고 살았는데 하나님이 몇 명을 골라서 몇 명을 골라서 사람들을 살리라고 했어요.
엄마, 좋겠죠.
저도 그 중에 한 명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나, 나도.
어, 너도 해봐.
하나님 아버지, 근데 오늘 엄마가 물감이랑 물이랑 가져와서 물감이랑 가져와서 뭐 했지?
거룩.
거역을 났어요. 근데 잠들 때 성령이 임하게 해주시고 마귀, 마귀 묶어주시고 우상들을 음 우상들을 깨뜨려주시고 예수님의 힘을 힘 다음에
아멘.
아멘.
그다음에 예후.
했지. 응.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응.
자, 이제 기도하라고.
성경책 읽고 거룩하신 성경책 읽고 걸어서 했는데 죄에서 사람을 건지는 것처럼 저도
뭔가 뭔가
한 이, 이 중에 한 명이 돼서 세계, 세계, 세계 복음하게 해주고
강아보
이백삼십칠 개 나라의 복음을 다
어지러워.
퍼뜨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바이바이.
아, 응, 나도 안녕.
엄마 나도 이어서.